안녕하십니까. 2025년 1월 1일입니다. 오늘은 산에 올라가서 해 뜨는 것을 보러 가겠습니다. 새해맞이 소원도 빌고 해도 보고 오겠습니다. 원래는 히말라야 에베레스트를 가려고 했는데 너무 멀어서 동네 뒷산으로 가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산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아직도 깜깜해서 앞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. 빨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래시. 거의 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다 올라가서 이제 해 뜨는 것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조심. 안녕하세요. 해가 뜨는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정상에 올라와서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. 좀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600m요.
해가 다 떴습니다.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.